이제 일기 써보자 했더니 일기는 왜 써야 돼요?
근데 왜 일기는 왜 써요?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아무 티비.
아, 재수호.
거실에서 쓰려고 책상을 폈는데 갑자기 얘가 사라져가지고 찾아보니까 드레스룸에 숨어 있고,
아, 빨리 나와.
엄마!
일기 쓰게 나와.
안 쓸래요.
일기 쓰게.
<laughs> 싫어요. 안 돼요.
그리고 다시 나와서 이제 써보자 했더니
레고 맞아요? 레고랜드 봐봐요. 맞아요?
이거 맞아요? 하고 저한테 계속 확인을 하면서 글을 쓰더라고요.
아이랜드.
그래서 일기 쓰는 걸 제가 지켜봐 주다 보니까 너 이거 틀렸고 이거 틀렸고 막 계속 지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일랜드.
네. 이제 보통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들이 글쓰기를 싫어하지 않나요? 좋아하는 친구가 있나요?
자, 오늘은 남자아이들의 글쓰기에 대한 주제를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남자아이들 글쓰기를 파보는 가장 큰 이유는 남자아이들이 글쓰기를 정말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정말 남자아이들은 유독 글쓰기를 싫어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인터넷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남자아이 글쓰기라고 인터넷에 검색을 하면 주로 이런 글들이 나옵니다. 자, 남자아이들이 실제로 글쓰기를 되게 어려워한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국어학의 작문교육론 같은 책들을 찾아보면서, 자, 지금까지의 교육은 남자아이들 글쓰기를 어떻게 가르쳐왔나, 어떻게 바라보고 있나, 이 책을 찾아보았습니다. 자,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쓰기 동기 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작문교육이 안고 있는 현실적 고민 중에 하나는 학생 필자들이 글을 쓰는 것을 매우 싫어한다는 점이다. 글을 쓰고 싶은 마음을 불러일으킬 수 없다면 진정한 쓰기 능력의 발달도 기대하기 어렵다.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아무리 교육이 발달해도 쓰지 않겠다는 아이를 쓰게 할 방법은 없다. 성별에 따른 쓰기 동기의 특성은 학년별 특성과는 차이가 있다. 학생들은 학년에 따른 쓰기 동기의 차이는 잘 보여주지 않지만 성별에 따라 쓰기 동기 수준의 차이가 크게 난다. 성별로 볼 때 쓰기 동기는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높은 편이다. 자, 그러니까 남자아이들이 특히 글쓰기를 싫어하는 현상이 있고 그로 인해서 글쓰기뿐만 아니라 학업까지 싫어하게 되는 경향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실제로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 점수를 비교해보면 언어에 관련된 영역, 글쓰기에 관련된 영역은 유독 남자아이들이 여자아이들에 비해서 큰 폭으로 뒤지고 있다라는 증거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누군가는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배경을 토대로 저는 오래전부터 오로지 남자아이들을 위한 글쓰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조용히 하고 있었습니다.
자, 글쓰기 정서가 안 좋은 초등학교 일 학년 또 육 학년을 모집을 했고요. 일곱 명의 아이들을 모집을 해서 제가 사 주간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먼저 간단하게 선정된 아이들의 인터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 쓰는 건 그냥 지루하고 일기 쓸 땐 그냥 찢어버리고 싶어.
절대 안 좋아해요. 재미없어요. 귀찮고요. 어려워요.
재미없다고 생각했어.
손 아파서 쓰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어요.
아니요, 손이 아플 때가 있어요. 글씨를 쓰다 보면.
별로 안 좋아해. 쓴다는 게 불편해.
글쓰기를 왜 배운다고 생각해?
이것도 좀 몰라요. 그냥, 그냥, 그냥 지루하게 쓰기.
글, 글쓰기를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해?
아니요.
어.
굳이 써야 되지 않, 않는다고 생각해서 귀찮다고 생각해요. 그 글쓰는.
글을 잘 쓰게 되고 싶어?
글 쓰는 게 뭐가 중요한지 모르겠어.
자, 그런데 이 글쓰기 프로젝트는 저 혼자 하기에는 조금 거대하고 조금 버겁다는 생각이 들어서 국어교육학을 전공한 중학교 교사 출신 선생님을 섭외해서 같이 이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박진혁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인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어교육에 진심이시면서 아이들을 굉장히 사랑하는 우리 프로젝트에 적합한 분이셨기 때문에 저희가 모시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가졌던 첫 번째 가설은 이거였습니다. 남자아이들이 글을 쓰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재미가 없어서이다. 정확히 말하면 자신들이 관심 없는 주제에 글을 쓰는 행위 자체에 흥미를 느끼지 못한다. 그러므로 그들은 그들이 좋아하는 주제를 기반으로 글을 쓰게 한다면 반드시 좋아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너가 원하는 글쓰기 수업은 어떤 수업이야?
원하는 걸 쓰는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만화 채널 같은 그런 과목으로 써보고 싶어요.
자, 먼저 짧게 주 일 회, 그러니까 한 달 과정 총 사 회 프로젝트를 기획을 하고 시작을 해봤습니다. 너무 길게 하는 것보다는 일단은 우리가 갖고 있는 가설부터 확인을 해보려고 짧게 모아봤습니다. 저희는 남자애들이 좋아하는 주제라면 쿠키런, 로블록스, 에스씨피, 포켓몬스터 모든 걸 가리지 않고 탐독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탐독하면 탐독할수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까지 어쩌면 아이들 입장에서 재미있다고 생각하고 권한 모든 필독서와 문학, 비문학 도서들, 어쩌면 어른들이 가르치고 싶은 것을 잘 포장한 것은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들이 좋아하는 주제를 이해해 주는 만큼 아이들의 글쓰기 정서가 올라간다는 믿음으로 연구를 계속했고요. 자, 첫 번째 수업이 진행이 되었는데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주제를 우리가 연구해둔 방대한 글들을 책상에 어지럽게 펼쳐놓고 아이들의 반응을 관찰했는데요.
어? 얘는 전부 다 이거네.
어, 뮤츠. 어, 뮤츠.
우와.
이건 뭐예요?
뮤츠는 에스퍼의
A고요, B고요, C고요.
응? 폰이 뭐지? 필살기?
하하하하. 어? 너희들 포켓몬 좋아하는 사람?
저요.
저요.
포켓몬 냈다 좋아해?
이건 뭐지?
차입니다.
전설 같은 것도 많네.
어.
이지? 이거 피카츄 아니에요?
야, 이거 얘네 이거 누군지 알아? 따라큐?
아, 네, 따라큐인데 얘 보는 사람들 다 죽어요.
따라큐 어떻게 알았어?
아, 제가 유튜브 꽤 보죠.
아, 어! 나 이거 아는 건데? 이제 우리가 이제 수업을 뭘 하라고 얘기하기 전부터 너무너무 좋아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너희들 포켓몬 개발할 수 있는 사람 있어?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들에 대해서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고 비슷한 캐릭터를 개발하는 수업을 진행을 하니까 글을 써봐, 제발 써봐 라고 얘기할 때는 절대 보여주지 않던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제가 이 수업을 구십 분을 진행을 했는데요. 되게 재미난 점은 진짜 글쓰기를 싫어한다고 얘기했던 아이들이 손이 노는 시간이 거의 없이 계속 말하고 쓰고를 반복했다라는 점입니다.
머리카락 있었어, 없었어? 머리카락 없었지? 저거는 동그랬겠지?
자, 두 번째 가설은 오늘 재밌었던 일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불구하고 막상 일기를 써보라고 하면 근데 오늘 무슨 일이 있었지? 아, 맞아. 친구랑 게임을 했다. 즐거웠다. 신났다. 끝. 자, 그러니까 우리 아들들은 글을 쓰고 싶어도 생각이 안 나서 못 쓰는 경우가 많지는 않나라는 가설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한 좋은 단어가 모여있는 어휘집을 만들어 봤습니다. 남자애들이 좋아하는 게임이나 캐릭터에 등장하는 내용 중에 어려운 단어를 골라 담고 그 단어를 설명해주는 방식으로 제작을 해서 아이들에게 제공했습니다.
됐어요?
진짜 어려운 단어만 써져 있거든? 이 단어를 하나 넣을 때마다 포켓몬 파워가 세져, 오케이?
아, 오케이.
한 방에 다 없앨 수 있는
음, 민가에서 발견됐다.
그렇지.
야, 대박. 나 이것 좀 해, 많이 해야겠는데? 역트 타입에게 붕괴될 수 있다. 음, 붕괴된 모습은 비참하다.
오.
잠깐만.
자, 무슨 말을 써야 할지 모를 땐 단어장에 거주지라는 단어가 있으니까 내가 제작한 포켓몬의 거주지는 우리 집이다 라는 글이 연상되어서 써지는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아이들에게 어휘집을 제공했을 때 이 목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아이들의 글쓰기 재료에 풍성한 재료가 되어주는 거, 또 하나는 익숙한 단어, 내가 알고 있는 것만 쓰는 게 아니고 모르는 단어를 써보고 새롭게 익혀보면서 어휘력을 발전시켜 나가게끔 하는 것, 요 두 가지였는데요.
넘어갔어요.
딱 눈에 확 들어왔지?
이름 넘어갔어요.
자, 어떻습니까? 아이들이 몰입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한 어머님은 통화 중에 이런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글을 많이 쓴 건 제가 처음 봤고요. 그냥 신기했어요. 어떻게 아이들을 이렇게 하셨길래 '어떻게 이렇게 썼지?' <laughs>
그래서 다, 당신 그거 그것은 무엇이냐? 상대 포켓몬을 공격. 아, 이 내 거는 내 지금 이게 따뜻한 거야. 아유, 그건 못 들었어.
하고 있어?
좋아지고 있어. 글쓰기가 재밌어가지고.
글 쓰는 게 재밌어졌어요. 너무너무 재밌고요. 또 너무너무 재밌어요.
아,
괜찮았어요.
여기서 하면 할수록 더욱 재밌어져요. 되게 여러 가지 방안을 배웠어요. 성취감.
글씨 쓰는 거 더 좋아. 그래서 더 많이 쓰고 싶어.
어, 더 잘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겠죠?
처음엔 재미없었는데 이젠 재밌어졌어요.
오.
재밌어.
어, 쓰는 거 같아, 못 쓰는 거 같아?
잘 쓰는 것 같아요.
잘 쓰는 것 같은데요. 글씨를 좀 많이 쓴다고 생각.
그 한 삼 주 정도 하고 나서는 갑자기 작가가 되겠다는 거예요. <laughs>
제가 원래 글쓰기를 못해서 선생님께 많이 혼나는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잘 하다 보니까 제 실력이 아주 뛰어 잘한다는 걸 생, 생, 잘한다는 걸 알았어요.
좋아요.
독서록이 전보 전에는 이제 다 그림이고 막 이제 마인드맵이고 약간 이런 식으로 독서록을 채웠던 아이라고 하면 그거를 글로 막 이렇게 되게 길게 썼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호야, 요번에 왜 이렇게 길게 썼어?" 그랬더니 "그냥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었어."
선생님들 어떤 것 같아?
좋은 것 같아요. 남자들을 잘 알아주는 것 같아요.
집에서는 뭔가 많이 지적하는 느낌이 드는데 여기에서는 지적하지 않고 조금 도와주는 느낌이에요.
아쉬워요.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도 또 뽑히고 싶어요. 무조건!
근데 이거 또 안 해요?
아무리 교사가 글을 잘 쓰고 아이들을 잘 가르치는 방법론을 알아도 그들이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를 모르면 아무 소용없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글쓰기 싫어하는 아들을 위한 글쓰기 프로젝트는 지금도 다양한 아이들을 만나면서 프로젝트를 해내고 있습니다. 자, 저를 비롯한 우리 팀은 남자의 글쓰기 기피현상 문제는 누군가는 꼭 풀어야 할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굉장히 사명을 갖고 연구를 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